할렐루야. 모세와 함께하는 신명기 여행 44번째 시간입니다. 44번째 시간. 오늘은 행복한 부부와 생명보호법에 관한 몇 가지 말씀이 우리가 읽은 말씀에 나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모세의 신명기 법전을 읽고 있습니다. 에스라 종교개혁 시대에 또 요시야 종교개혁 시대에 발견했던, 성전에서 발견했던 하나님의 말씀, 그것이 바로 신명기 법전인데, 이 신명기 법전의 내용들을 쭉 살펴보니까 대부분 우리 이제 생활 관련 법률이다, 그죠? 생활 관련 법령들이래 가지고 뭐 우리가 이때까지 뭐 한 몇 달 동안 계속해서 이 신명기 법전의 내용들을 쭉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오늘은 이제 이혼에 대한 이야기, 그 다음에 신혼부부에 대한 이야기, 그 다음에 오늘 이제 맷돌이라든지 맷돌을 저당 잡지 말라, 유괴범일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다음에 피부병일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이제 세밀한 규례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 신명기 법전에 나오는 이 규례들이나 이 말씀들을 현대에 그대로 적용을 하게 되면은 안 된다. 그죠? 보편적인 것들은 적용 가능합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그죠? 적용이 가능하지만 그 당시의 문화 속에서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맥락 없이 현대에다가 바로 적용해 버리면 그거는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정반대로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제대로 잘 해석해서 읽어야만이 생명의 말씀이 되고, 성경을 제대로 잘 해석하지 못하고 제대로 읽어내지 못하면 독이 됩니다. 그래서 사탄이 가장 잘 활용한 게 뭐냐면 성경 말씀을 인용하죠. 여러분, 마귀가 악한 말하고 욕하고 나쁜 말하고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성경 말씀을 인용해요. 그죠? 예수님께서 공생애 시작하시기 전에 세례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광야에서 40일 시험 받을 때 요 마귀가 어떻게 시험하던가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렇게 시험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잘 이렇게 마귀가 잘 교묘하게 이용해 가지고 시험하는 거죠. 그래서 항상 성경을 해석할 때는 그 당시 문화 상황이 어떻는지, 시대적인 배경이 어떻는지, 그리고 그 말씀이 오늘날 적용될 때 어떻게 적용돼야 하는지를 해석하는 작업이 필요해요. 그거 없이 문자 그대로 적용을 해버리면 완전히 이상해져 버립니다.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오늘도 마찬가지. 자, 그러면 오늘 말씀도 신명기 법전에 이혼 증서를 써라, 뭐 신혼부부에 관한 말씀 쭉 나와 있는데 이 말씀 그대로 적용하면 여러분, 우리 모든 주부들이 들고 일어납니다.
우리 맷돌 갈아가지고 수제비 해야 되고, 그죠? 맷돌 갈아가지고 밀가루 반죽 만들어가지고 수제비 하거나 칼국수 만들고 안 됩니다. 그죠? 그죠? 맷돌 대신 뭐 씁니까? <laughs> 밥솥을 썼죠, 옛날에는. 지금은 뭐 씁니까? 밥솥 대신, 밥솥이긴 밥솥이긴 한데 무슨 밥솥? 압력밥솥, 전기밥솥. 그죠? 쌀 씻어가지고 딱 넣고 하면은 바로 이제 되잖아요. 근데 지금 맷돌을 사용했으니까, 아, 하나님 말씀에 맷돌을 사용했네. 전기밥솥 사용하지 말자. 그래서 우리 맷돌 갈아가지고 밀가루 반죽해가지고 수제비 해먹고 칼국수 먹고 그렇게 하지 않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맥락에 맞춰가지고 잘 살펴봐야 돼요. 자, 그러면 뭐 맷돌 같은 경우는 좀 이제 과한 예지만 다른 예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예, 이혼 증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21장 1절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우리 오른쪽 뒤에 거는 좀 꺼주면 좋겠습니다. 히터를. 자, 21장 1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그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낼 것이요. 자, 수치스러운 일이 아내에게 발견이 되었어요. 뭐 바람을 피웠거나 뭘 했거나 뭐 가족의 명예를 더럽혔거나 어떤 일이 있었겠죠. 그죠? 그럴 경우에는 그를 기뻐하지 아니해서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집에서 내보내라. 이런 말씀을 합니다. 자, 그러면 그 당시 이제 문화가 어떻게 되느냐. 오늘 새벽에도 제가 아마 그 얘기인 것 같은데, 예수님 당시도 마찬가지고 이 당시는 이제 모세 시대니까 더 오래된 세월이다. 그죠? 예수님 당시도 오병이어 기적 때 사람 수를 세알렸던 것은 남자들만 5,000명이 먹었고 배불리 먹었고 남은 강주리가 12강주리다. 그죠? 거기 5,000명에는 남자들만 그 계수를 한 거예요. 성인 남자들만. 어린아이와 여성들은 숫자에서 뺐습니다. 사람 취급 안 했단 말이에요. 그 당시는. 자, 그러면 만약에 여성이 뭐 잘못을 했든지 아니면 남편이 뭐 하여튼 남편이 나쁜 놈이든지 그렇게 해가지고 부인을 내쫓아요. 내쫓긴 여성은 어떻게 되냐면 그 당시에 남편의 보호를 받을 수가 없었고, 첫째, 남편이 내쫓았으니까. <clears throat> 두 번째는 뭐예요? 남편의 법적 소유물입니다. 법적 소유권은 이 여성은, 아내는 법적 소유권이 누구에게 있냐면 남편에게 있어요. 결혼하기 전에는 아버지에게 있고, 그 다음에 남편에게 있고, 그 다음에 나중에 장성에서는 이제 아들에게 있고, 그죠? 자, 그래서 법적으로는 남편 소유고 남편의 보호를 받지 못하니까 이 여성은 어떻게 해요?
생존권이 박탈당합니다. 요즘 같은 경우는 아이고 뭐 그러면 내가 뭐 혼자 잘 먹고 잘 살지 하면서 일도 하고 돈도 벌고 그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 당시는 그게 불가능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쫓겨난 여성은 당장 하루 벌어먹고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장기가 되든지 그렇게 하지 않으면 벌어먹고 살 수 없기 때문에 완전 생존권이 박탈당하게 되는 거죠. 자, 법적으로 남편 소유이기 때문에 재혼이 불가해요. 그런데 모세 율법에는 뭐를 주라고 그랬죠? 그에게 이혼 증서를 써서 줍니다. 자, 만약에 이 쫓겨난 여성이 이혼 증서를 가지고 있으면 뭐가 되냐면은, 자, 재혼 허락서. 그래서 이혼 증서는 다른 말로 하면은 재혼이 가능해요. 재혼. 재혼을 허락해주는 재혼 허락서. 이렇게 이해하면 우리가 확실히 눈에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이혼 증서는 너는 재혼을 해도 돼, 깨끗해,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혼 증서를 받으면 그 이혼 증서를 가지고 재혼을 할 수 있어요. 다시 결혼을 할 수 있어요. 이거는 그 여성의 생명권, 생존권을 지켜주는 그런 귀중한 법이죠. 그런데 유대인들 중에 여성들을 이렇게 내쫓던 사람들이 많아요. 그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혼증서 주고 쫓아내고 또 뭐 이렇게 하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한다. 그렇게 유대인들이 모세도 이혼증서 주라고 했는데 그러면 되지 않느냐? 그러지 마라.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한번 보죠. <clears throat> 자, 그 여자는 2절 그의 집에서 나가서 뭐하죠? 다른 사람의 아내가 될 수 있단 말이에요. 이혼 증서, 그 다음에 재혼 허락서가 있기 때문에. 자, 그 다음 3절. 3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의 둘째 남편도 그를 미워하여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냈거나 또는 그를 아내로 맞이한 둘째 남편이 죽었다 하자. 자, 무슨 말일까? 첫 번째 남편은 정말 여자가 불의해서 내보낼 수도 있고, 혹은 이 여성은 불의하지 않는데 남편이 자기가 술 한잔 먹고 와가지고 기분 나쁘다고 부인을 내쫓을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두 번째 경우도 만약에 이 여성이 남편이 미워해가지고 이혼증서를 내보냈다. 그러면 문제는 누가 있어요? 처음에는 남자에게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여자에게 문제가 있을 수 있는데 두 번이나 똑같이 그렇게 이혼을 경험해요. 그러면 누구한테 문제가 있을까요?
여성에게 문제가 있겠죠. 자, 그래서 4절 말씀에 그 여자는 이미 몸을 더럽혔은즉 그를 내보낸 전 남편이 그를 다시 아내로 맞이하지 말지니. 이 일은 어떤 일이에요? 여호와 앞에 가증한 것이라. 가증한 것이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범죄하지 말지니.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복된 땅, 하나님의 땅, 그 가나안 땅에서 거룩해라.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거는 이제 여성의 문제가 있다는 이제 그걸 전제로 두고 이제 이야기하는 거겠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칙적으로 정결법, 하나님이 거룩하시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런 맥락이고, 또 하나는 바로 이 여성의 생존권, 생명을 중시 여기는 그런 내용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5절에 나오는 이제 신혼부부도 생명을 중시 여기는 생각하고 연결이 되는데, 이건 여러분 한번 추리를 해봅시다. 자, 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새로이 아내를 맞이하였으면 그를 군대로 내보내지 말 것이요, 아무 직무도 그에게 맡기지 말 것이며, 그는 1년 동안 한가하게 집에 있으면서 그가 맞이한 아내를 즐겁게 할지니라. 아멘. 자, 신혼부부, 처음 결혼한 신혼부부가 있는데 남편을 군대 소집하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1년 동안 군대 소집을 하지 말고 아무 직무도 맡기지 말라고. 그리고 하는 말이 뭡니까? 한가히 있으면서 그의 아내를 즐겁게 할지니라. 이런 이제 이야기예요. 그럼 이게 무슨 말일까? 아내를 즐겁게 한다는 게 무슨 말일까? 우리 장로님 두 분이 딱 앉아 계셔가 막 든든한데, 조영재 장로님, 이 아내를 즐겁게 할지니라 무슨 뜻일까요? 깊이 사귀라. 깊이 사귀면 나중에 뭐가 생깁니까? <laughs> 우리 사모님 아는 것 같은데. 아, 뭐라고요? <laughs> 아, 부정적으로 마찰 생긴 거 말고 좋은 쪽으로. 그렇죠. 자녀가 생기는 거지, 그죠? 그죠? 그 집에서 같이 신혼부부가 어울리고 얼굴 보고 <laughs> 하다 보면은 이상하게 자녀가 생겨. <laughs> 그죠? 자녀가 생긴다는 말은 다시 말하면 뭐예요? 성경에 창세기에 나오는 생육하고 번성하라. 그죠? 생명을 가꾸라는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이 아내만 즐거우면 뭐, 아, 애기 낳아야 되는데 고통스러운데 그게 아내가 왜 즐겁냐? 그렇게 아내 관점만 바라보지 말고 후손이 생기고 자녀가 생겨가지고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번성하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을 정복하고 그 창세기의 명령을 준행하는 거로 그렇게 받아들여야 돼요. 그죠? 자, 그렇게 생명 존중 사상이 여기에 신혼부부에게 있고, 자, 그 다음에 이런 생명보호법이 쭉 연결됩니다. 자, 세 번째 맷돌 전당 금지인데 6절 말씀이죠. 6절 말씀 시작. 사람이 맷돌이나 그 윗짝을 전당 잡지 말지니 이는 그 생명을 전당 잡음이니라. 맷돌 통째로 다 가져가면 무겁잖아요. 그래서 맷돌 윗짝만 이렇게 가져갑니다. 윗짝만 이것만 <laughs> 가져가도 밑에 딱 하나 있어가지고 갈아먹지 못하잖아요. 맷돌. 이 윗짝을 전당 잡았다는 말은 너 빚 안 갚았다고, 응? 이거 맷돌 가져가 버려. 그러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뭡니까? 밀을 타작해가지고 밀 안에 넣어가지고 맷돌로 갈아가지고 밀가루가 된 다음에 그걸 가지고 뭐 합니까? 안에다가 그렇죠, 빵을 먹는 거죠. 누룩을 넣어버리면 무슨 빵? 유교병이 되고, 누룩이 없어서 못 넣으면 딱딱한 무교병, 그죠? 밀가루 빵 얇은 거 있잖아요. 딱딱한 거. 그게 되고, 누룩을 넣으면 이렇게 부풀어 가지고 빵이 됩니다. 그거 떼가 먹고 포도주 마시고, 이게 유대인들의 식사법인데, 맷돌을 저장가 버리면 가루를 내지 못하니까 뭐예요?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 말로 치면은 밥솥 가져가 버려요. 전기밥솥 가져가 버려요. 그러면 여러분 뭐 햇반 사 먹으면 되잖아요. 그죠? 우리는 지금 햇반 사 먹으면 되는데, 이 당시에는 맷돌이 없으면 햇반도 사 먹지 못하고, 하다못해 컵라면도 사 먹을 수도 없고, 뭐 길거리 가서 김밥 사 먹거나 식당에 가서 뭐 밥 못 먹어. 그러니까 맷돌을 저장 잡는다는 것은 그 생명을 저장 잡는 거기 때문에 하지 말라는 겁니다. 자, 결국 무슨 말이에요? 생명 번영과 보호의 정신이 쫙 있는 거예요. 이혼 증서는 여성의 생명을, 신혼부부는 자녀의 생명을, 맷돌은 그 집 이웃의 생명을, 그 다음에 네 번째 유괴범에 대한 이야기인데, 자, 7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자기 형제 곧 이스라엘 자손 중 한 사람을 유인하여 종으로 삼거나 판 것이 발견되면 그 유인한 자를 죽일지니 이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제가 어릴 때라기보다는 뭐 중고등학교 때인가 하여튼 언론 분위기가 방송에서도 그렇고 봉고가 와가지고 가는 아이들 이렇게 납치해가지고 뭐 여성들 납치해가지고 섬에 팔아버리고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밤길 조심해야 되고 뭐 그런 이제 이야기들이 많이 있었던 적이 있었는데, <clears throat> 자, 사람이 자기 형제 곧 이스라엘 자손 중 한 사람을 유인한다는 말은 뭐예요? 유괴범입니다. 본고로 그 사람 낚아채가지고 나중에 뭐예요? 종으로 삼거나 팔아버려요. 그 얘가 누굽니까? 자기 동생 팔았던 놈들. 그죠? 요셉을 팔았잖아요. 종으로 팔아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유괴를 해서 종으로 삼거나 노예로 삼거나 팔아버린 사람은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성경에는 어떻게 해요? 유괴범은 어떻게 하라? 성경에 죽여버립니다. 아, <laughs> 여러분 요즘 유괴범 죽이지 못하죠. 사형 못하잖아. 그죠? 그럼 성경 말씀대로 유괴범은 죽여버려라. 그렇게 지금 집행 못해. 왜냐하면 대한민국 헌법이 있고 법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형량이 맞는 뭡니까? 그 법으로 이제 집행을 하는 거지. 성경 말씀이 죽이라고 했으니까 너 죽였지 하면서 막 죽여버리고 그렇지 않아요. 그렇게 이제 성경 말씀을 적용해야 되는데, 자, 중요한 거는 이 유괴범을 죽이라는 말은 뭐예요? 그만큼 형제의 생명을 귀중하게 여기고 그를 노예로 삼거나 종으로 팔지 마라. 왜? 너희가 애굽에서 뭐가 되었죠? 종되었기 때문에. 너희도 종살이하고 고생고생하지 않았느냐? 그래서 하나님이 너희를 출애굽시켜가지고 가나안 땅으로 불러들였는데 그곳에서 너희가 형제를 유괴해가지고 종으로 팔아? 그건 안 돼. 그러면 그런 이들은 죽여버려라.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계속해서 생명보호에 대한 이야기죠. 자, 마지막 하나만 더 보도록 하죠. 자, 피부병. 자, 8절에 보니까 너는 나병에 대하여 삼가서 레위 사람 제사장들에게 너희에게 가르치는 대로 내가 힘써 다 지켜 행하되 너희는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대로 지켜 행하라. 자, 나병 환자들, 피부병입니다. 그죠? 피부병 환자들을 어떻게 하라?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다 지켜 행하라 했는데 어떻게 하죠? 9절에 보니까 누구에게 행한 일을 기억할지니라? 미리암. 미리암이 누굽니까? 모세의, 여러분 미리 알지 않습니까? 모세의 누이입니다. 그죠? 자, 이 모세의 누이 미리암을 어떻게 했는지를 보라고 그럽니다. 한번 찾아볼까요? 그러면 자, 레위기 13장. 레위기 13장 우리가 아는 이야기인데, 자, 레위기 13장에 보니까 자, 일단은 규례입니다. 레위기 13장 규례. 자, 2절부터 4절까지 한번 읽어보죠. 교독합시다. 시작. 만일 사람이 그의 피부에 무엇이 돋거나 뽀류지가 나거나 색점이 생겨서 그의 피부에 나병같이 생기거든 그를 곧 제사장 아론에게나 그의 아들 중 한 제사장에게로 데리고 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피부의 병을 진찰할지니 환부의 털이 휘어졌고 피부보다 우묵하여졌으면 이는 나병인 같고라. 제사장이 이를 진찰하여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이요.
다 같이 피부의 색점이 희나 우묵하지 아니하고 그 털이 희지 아니하며 제사장은 그 환자를 이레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자, 피부병이 나면 며칠 동안? 7일 동안 격리하라는 말입니다. 가두어 두라는 말은. 그죠? 우리도 지금 코로나 상황 때 코로나 환자들을 격리했죠. 초창기에는 막 격리했습니다. 우리 아이들도 초창기에 막 걸렸을 때는 저기 중구 쪽에 있는 그 외대 기숙사에 막 감금이라기보다는 격리하고 막 그렇게 격리를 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전염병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피부병은 전염병이기 때문에, 감염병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격리하는 거. 그걸 이제 제사장이나 이렇게 진찰을 해가지고 격리를 합니다. 왜냐하면 전염이 되기 때문에, 감염이 돼버리면 그 공동체 전체가 위험하기 때문에 격리하도록 그렇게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법에 따라서 미리암을 어떻게 했느냐? 자, 민수기 말씀인데 민수기 12장입니다. 방금 우리가 민수기 12장. 자, 레위기 다음에 민수기 12장 214쪽입니다. 민수기 12장 10절 말씀인데 215쪽. 자, 찾으셨죠? 자, 민수기 12장에 쭉 보면은 어떤 사건이 생기냐면 12장 1절에 보니까 모세의 처음에 아내가 누굽니까? 십보라다, 그죠? 그 아내가 아마 출애굽 중에 아마 죽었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모세가 재혼을 합니다. 그죠? 모세가 재혼을 하는데 그 재혼했던 여자가 누구냐면 12장 1절에 보니까 어떤 여인이죠? 구스는 지금으로 치면 에디오피아. 에디오피아는 지금 여러분 어디 있냐면 북아프리카입니다. 그죠? 이집트 근처 쪽이니까. 그러면 이 북아프리카 여인이니까 모세의 부인은, 두 번째 부인은 뭡니까? 흑인입니다. 흑인. 구스 여인이니까. 자, 구스 여자를 취하였는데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해요. 재혼했는데, 아내가 죽었으니까 이제 재혼을 했는데 비방을 해요. 그것은 모세의 재혼 때문에 비방한 것이 아니라 뭐냐면 2절에 딱 나와 있죠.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그죠? 그러니까 모세의 지도력에 대해서 형인 아론과 누나인 미리암이 딱 걸고 넘어지는 겁니다. 자, 그때 이제 하나님께서 중재를 하시고 심판을 하시는데 미리암과 미리암에게 나병을 이렇게 내려버리죠. 자, 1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구름이 장막 위에서 떠나갔고 미리암은 나병에 걸려 눈과 같더라. 아론이 미리암을 본즉 나병에 걸렸는지라. 자, 구름이 장막 위에서 떠나갔다는 말은 뭐예요? 출애굽 당시에 광야 생활을 할 때 늘 무슨 기둥과 무슨 기둥? 불기둥과 기름 기둥, 이게 두 개가 아닙니다. 하나입니다. 낮에는 이 구름으로 형상이 되어 있고 밤에는 불로 이렇게 바뀐단 말이에요. 대부분 보면 이게 구름 기둥 따로 불 기둥 따로인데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그게 하나입니다. 하나. 불 기둥과 기름 기둥 하나. 낮에는 구름으로 밤에는 불로. 그래야 밤에는 보이니까. 낮에는 구름만 있어도 보이니까. 이 구름이 장막 위에서 떠나갔다는 말은 뭐예요? 하나님이 이제 떠나갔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미리암은 나병에 걸렸더라. 자, 그때 모세가 기도합니다. 결국 기도했지만 바로 낫는 게 아니에요. 자, 어떻게 하느냐? 자, 14절 말씀. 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의 아버지가 그의 얼굴에 침을 뱉었을지라도 그가 이레 동안 부끄러워하지 않겠느냐? 그런즉 그를 진영 밖에 이레 동안 가두고 그 후에 들어오게 할지니라 하시니. 자, 미리암을 진영 밖에 며칠 동안 보내고? 7일. 그러니까 7일이 되면 아마 감염하는 게 좀 덜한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코로나를 우리 걸려봤잖아요. 그죠? 코로나 걸려가지고 증상이 가장 심할 때, 이 기침이 나오거나 이 비말이 나오면은 바로 감염이 됩니다. 근데 이제 그게 완화되는 상황 속에서는 또 이렇게 감염력이 떨어져요. 이제 그런 걸 봤을 때 아주 7일 정도 격리를 하게 되면은 이 피부병이 감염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자, 다시 이제 신명기 본문으로 돌아오면, 자, 그렇게 해서 오늘 말씀해 보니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자, 9절에 보니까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미리암에게 행하신 일을 기억할지라. 7일 동안 격리했던 것. 그래서 8절에 나병에 대하여서는 제사장이 너희에게 가르치는 대로 행해라. 그렇게 행하면 감염이 다 퍼져가지고 공동체의 생명이 위급해지지 않을 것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혼증서를 써보내고 신혼부부를 어떻게 하고 맷돌을 전단 금지하고 유괴범을 어떻게 하고 피부병일 때는 어떻게 하라는 말씀 다 따져보면은 뭐예요? 생명을 소중히 여겨라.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법전 자세하게 읽으면서 생명을 소중히 여기라는 그 보편적인 하나님의 말씀, 그 뜻을 받아들이는 거지, 여기 나와 있는 문자적으로 유괴범은 죽이라고 했으니까 우리 헌법 개정해가지고 유괴범 사형, 이렇게 만드는 게 하나님 뜻을 순종하는 게 아니에요. 이해가 되시죠? 여기에 나와 있는 생명 존중의 사상에 따라서 우리가 우리 문화 속에서, 우리 환경 속에서, 우리의 법률 안에서 이 말씀을 지켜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그렇게 잘 이해하시고 오늘에 맞춰가지고 잘 적응해서 또 지켜 순종하시고 또 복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신명기 말씀 한 장 한 장 읽어가며 구약시대에 모세를 통해서 주셨던 하나님의 이 생명의 말씀이 오늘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어떻게 이해되고 어떻게 실천이 되어야 되며 어떻게 우리가 지켜야 하는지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핵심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또한 하나님 말씀의 이 핵심은 바로 생명 존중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오늘 우리가 만나는 모든 생명, 사람부터 동물, 식물까지 모든 생명을 사랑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